안녕 친구들. 아저씨가 누구인지 누군지 아니? 저 별나라에서 온 외계인 외요 아저씨야. 여러분들을 응원하러 왔어. 어, 응원하면서 어, 책 한 권을 소개해 줄 건데 이 책이야, 이 책. 세계적인 그림책 작가 존 버닝햄이라는 선생님이 지은 책인데 알도, 알도라는 책인데 여기 여러분 친구와 비슷한 또래의 여자친구가 있지? 이 친구한테 정말 소중한 친구 알도가 있는데 어, 친구들이 얘한테 나쁜 짓을 했다든가 어른들한테 꾸중을 받았다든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항상 친구가 되어주고 응원해주고 늘 자기 편에 서주고 이런 좋은 친구거든. 저녁에 잘 때는 책도 읽어줘. 어, 이런 좋은 친구가 아마 여러분 곁에 있을 텐데 나도 우리 친구들 이 추운 겨울에 항상 알도가 되어서 응원해, 응원해 줄 테니까 춥고 힘들고 어려워도 힘내고 더 큰 용기를 내고 한번 겨울을 잘 지내보자. 어, 외계인 외유 아저씨가 항상 응원해, 응원해 줄게. 알도처럼 화이팅! 짠!